아유, 뉴스나 볼까? 아, 자, 뉴스, 자, 띡. 어, 오늘은 뉴스 한다, 한다. 뉴스를 봐야지. 사람 뉴스를 봐야 돼. 어, 오늘 뉴스 뭐야? 어? 저 뭐야? 램램? 어, 저 우리 마을인데? 램램 마을에 연쇄살인범이 나타났다고? 에? 잠깐만. 사람들이, 잠깐만. 이 살인마는 대범하게 낮에 범행을 저지른다고? 아니, 어떤 살인마가 대낮에 저렇게 살인을 저질, 완전 사이코 아니야. 잠깐만, 인상착의, 인상착의. 인상착의 어느 정도 나왔다네? 잠깐만, 인상착의가 검은 머리에 하얀색 후드티를 입고 있다고? 아, 저거밖에 안 나왔어? 어우, 야, 그래도 무섭다. 조심해야겠다. 검은 머리에 하얀색 후드티. 아, 아, 아우, 아우, 저런 거 보니까 무섭네. 아, 잠이나 자야지. 아유, 아유, 이 층 올라가서 잠이나 자야겠다. 아유, 아우, 무서워, 무서워. 우리 집에 나누겠지? 하긴 밤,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어, 뭐 들어오는 소리 났는데? 잠깐만.
아,
어, 뭐야? 어, 후드티에 검은 머리.
음, 집엔 아무도 없나?
뭐야?
음, 일단 밥이나 좀 먹고.
밥! 잠깐만, 내가 이럴 줄 알고 비밀방을 만들어놨지. 오케이. 이러면 안, 안 보일 거야. 이 유리도 나만 보이고 쟤는 안 보인다고. 어, 뭐야, 쟤 살인마잖아.
아니야, 혹시 이 층에 누군가 있을지 몰라.
진짜였어. 이 층, 어, 안 돼. 어, 내가 이 층에서 그대로 잠들었으면은, 어, 탈석.
아,
어,
역시 아무도 없군.
어,
그래, 이 집에서 좀 생활 좀 해야겠다.
어, 문을 왜 닫아? 이 집에서? 생활을 한다고? 아니, 우리 집을 아지트로스 세미하셔. 진짜 사이코 저거.
아,
어, 자기 나오는 뉴스를 보고 있어. 아, 좋아하고 있잖아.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어, 저런 사이코가 어딨어. 아니, 잠깐만. 저 내가 아끼는 소파인데 저기 피 다 묻잖아. 저 피였어, 저게. 아, 잠깐만. 아니, 왜 소파에서 잠들려 해.
아, 아, 한숨 자볼까.
아, 안 돼, 내, 내, 내 가죽 소파인데. 비싸게 주고 산. 안 돼, 잠들잖아. 아, 잠깐만. 아, 아, 어떡하지? 지금 나갔다가 걸리면은 안 될 텐데. 그, 그래. 나도 그러면은 일단, 일단 나도 졸리긴 한데. 이상하게 난 잠이 오네, 이 상황에서. 미쳤나? 아, 이럴 줄 알고 내가 침대도 두긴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일단. 아, 잠깐만. 지금 살짝 열어볼까? 어, 안 돼, 안 돼. 어, 어, 깼다, 깼다. 안 돼, 안 돼.
어, 어,
자, 자, 그냥 자, 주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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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나도 그러면은, 아, 자자. 여기 절대 모를 거야. 여기 나만 아는 비밀의 방이니까 일단 나도 자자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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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자자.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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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이 됐네. 일어났나? 어, 일어났잖아. 어,
자, 이제 활동을 시작해볼까.
또, 또 사람 죽이러 가는 거야? 어, 나,
아, 여기에 좋은 건.
어, 아직 안 나왔어. 어, 밥을 챙겨. 이 와중에 밥을 챙기는 저 자식. 나가, 빨리 나가라고. 나가. 아, 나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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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숨 돌리자. 아, 아, 나갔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갈 데도 없는데. 잠 일단 내 먹을 거. 먹을 거 사과, 사과 먹으면서 생각 좀 하자. 밖에 보면서. 그래. 밖에 보면서 생각을 좀 하는 거야. 아, 밖에 이렇게 평화로운데, 어? 밖에 이렇게 평화로운데 나갈 수가 없다니. 괜히 나가다가 걔 마주치면 어떡해. 이 근처로 갔을 텐데. 잠깐만, 내 앞집에. 아, 내 앞집 누구 살더라. 기억도 안 나. 음, 음, 음. 어, 뭐야? 어, 사람 목소리인데?
아, 야, 이 동네 되게 멋있네. 야, 뭐 이렇게 다리도 있고, 이거 뭐야?
어?
오, 여기가 집단지인가 보네. 오, 여기 뭐야? 스폰지, 핑핑?
어?
오, 대박. 와, 와, 잠깐만, 이제, 이 집 이거 뭐야?
저기 사, 사람이다! 저기요! 도와주세요!
이거 전말 죽이겠는데?
도와주세요! 아,
야, 이거 핑핑이랑 이거 스폰지밥. 야, 이 동상을 그냥 눈앞에서 보는 거야? 이거 너무 부러운데, 여기?
아니, 도와주세요! 초록머리 아저씨!
야, 여기 이 집에서 살고 싶다.
여기요! 여기요!
야,
아니, 저 여기서 살고 싶지 않아요, 이제.
이 집 한번 봐갖고. 와, 여기 좀 뭐야, 이거 색깔 블록도 있네? 뭐야, 여기 오른쪽에 샌드박스 회사까지 있잖아.
아니, 아니, 저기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살려주세요, 여기 안 들리진 않아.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최상의, 최상의 조건인데? 우와, 앞에 화덕.
이 비밀의 방 내가 방금 너무 완벽하게 해놔가지고.
우와, 옆에 공사장. 우와, 잠깐만, 여기, 오- 뭐 이거 근처에 편의점, <gasps> 앞에는 치과도 있고, 옆에는 편의점, 학교도 가깝고, C, 씨지브이.
아, 안 돼. 안 돼! 저기요!
야, 여기 살고 싶은데?
이쪽으로 와주세요! 제발, 이쪽으로 와주세요! 제발!
야, 여기 살고 싶네, 여기. 이 집, 이 집 주인, 주인이 있나?
아, 제발! 도와주세요!
아, 여기 사고 싶은데 내가 돈이 요즘 좀 많이 있는데, 한번 문을 걸어봐야겠다.
천 원에 드릴게요, 천 원에!
음, 이 정도가, 이 정도 집이면은 한 십억 주고도 살 수 있겠어. 좋았어. 한번 문을 열어볼까?
아니, 천 원에.
아니, 문 여는 게, 야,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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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링, 딩동, 링, 띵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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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사람 있어요! 어, 문이 왜 갑자기 안 열려? 문이 왜 갑자기 안 열려, 이거?
어? 어, 뭐야, 없어, 사람?
고장났나? 저기요! 이거 왜 안 나와줘?
아, 내일 와야겠네.
아까 열렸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아, 아쉽, 다음날 와야겠다.
뭐야, 꼈나? 안 돼! 안 돼! 문이 왜 고장나는 거야, 이거? 뭐지? 뭐에 낀 거야? 아니, 잠깐만. 자, 밤이 됐잖아. 이러면 또 살인자가 올 텐데, 이거 왜 아니야? 아까 나갔어야 됐어. 괜히 무서워해가지고. 아니, 나 못 나가는
아, 오늘은 정말 힘들었어.
어,
아,
피를 더 묻혔잖아.
음.
얼마나 더 죽인 거야, 저 사이코.
<laughs>
저런 도라이를 봤나.
아, 오늘은 정말 즐거웠어.
안돼. 어, 많이 피우.
뉴스나 좀 볼까?
어, 뉴스. 어, 또, 또 자기 나온 뉴스를 보고 있어.
음,
아니, 저 연쇄살인마 또 웃고 있잖아.
아, 오늘은 피곤하니까 아, 좀 자줘야겠다.
그래, 이번 용기 내서 나가야겠어. 잔다.
아.
내 부님의 문이. 아, 자, 몸으로 밀어볼까? 자, 아, 아, 이거 왜 안 열리는 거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씨, 이거 왜 아까 열렸는데? 잠깐만. 아, 아우, 아우, 열렸다. 어, 어, 빨리 이 층으로 가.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잠깐만, 잠깐만, 뭐, 그 삽! 이걸로 쟤 기절시키는 거야. 조심. 잘 때 헤드샷! 아! 기절. 한 번 더! 오케이, 기절했다. 지금이야. 열어. 끌고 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어. 자, 여기다 문 닫고 여기다가 벽을, 벽으로 막아야겠어. 못 나오게. 넌 평생 못 나올 거다. 오케이. 좋아. 저 여기도, 위에도 막아. 어, 위에도, 위에도 막고. 아, 아, 소름 돋아. 아, 아유, 어, 어, 됐다. 음, <clears throat> 소름 돋으니까, 아, 밖에서 그냥 피곤하네. 나도 여기서 자야겠다. 아휴, 자자. 아, 자자. 힘들다. 아. 어! 뭐야, 아침이 된 건가? 아, 그래. 경찰서. 경찰서. 어. 뭐지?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늘은 기필코 이 집을 사고 말 거야.
이, 이 집에서, 어? 그 초록머리 아저씨 괜찮은 건가?
이야, 이 샌드박스, 샌드박스 회사는 오늘 볼 때마다 그냥 물총을 서 있네.
아저씨!
뭐,
아저씨! 제가 이 집 주인인데요.
예?
혹시 이 집 사고 싶으세요?
예? 뭔 소리예요? 아저씨 방금 밖에서 자는 걸 봤, 노숙자인 걸 봤는데 내가.
<clears throat> 아, 야, 여기 이 집, 이 집 제가 이 집 주인이에요, 자부.
오, 그러네.
보세요.
집주인이시네?
아, 제가 이 집 주인인데 이 집 살 생각 하지 마세요.
왜요?
아, 여기 이 집 별로 안 좋아요. 여기 그 말하자.
아니, 여기서 보면, 이 층에서 보면은, 이 스폰지밥이랑 핑핑이 동상 이렇게 크게 보이는 이 집을 사지 말라고요?
예. 아이, 아, 저도 그것 때문에 산 건데요. 아이,
아니, 지금 여기 집에 수도관이 있는데 이것도 사지, 사지 말라고요?
하지 마세요. 여기 안 좋아요. 여기 제가 지금 십억이요?
십억, 십억 드리겠습니다.
십억? 아예 공짜로 줘도, 아, 저 그냥 이 집 버릴 거예요. 사든 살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근데 저는 알아서 하는 거 공짜로 드릴 텐데 알아서 하세요.
어? 진짜요?
저는 여기 몰라요. 그냥 갈래. 아예 몰라. 그냥 옆 동네로 갈래.
어?
아유.
그럼 이거 내 집이에요, 이제부터.
아, 가지세요. 가지세요. 알아서 하세요. 아이, 몰라.
아싸, 개꿀. 아, 이게 집에 이거 버리고 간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집이. 아, 너무. 아, 근데 잠깐만, 안에서 보니까 이거 뭐야? 왜 전망을 다 막아놓고 그렇게 벽을 쳐놨어? 아, 진짜 전주인 센스가 없네. 내가 이 다이아 곡괭이, 도, 어, 돈 많은 사람만 있다니 다이아 곡괭이를 이거 내가 공사 좀 해야겠어. 이 벽을 그냥 다 부셔야지, 이거. 그렇지. 뭐 이거 봐. 벽이 뭐 이중으로 돼 있어. 이 뭔 벽이야, 이게. 응? 아, 이거 내가 다 일일이 공사를 해야 되는. 아, 뭐 근데 공짜로 받았으니까, 뭐 집 공짜로 받았으니까 이 정도는 뭐 해줄 수 있지. 음, 좋았어. 거의 다 됐다. 아, 근데 이거 뭐 공사하니까 출출해가지고 밥이라도 먹어야겠는데? 잠깐만, 이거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이거? <gasps> 벌써 밤이야? 아, 잠깐만. 이거 티비, 그래, 티비 한번 틀어보자. 티비, 티비 꼭. 어, 잠깐 보자. 음, 뭐? 뭐? 뭐 램? 어, 여기 살인자가 있었어? 어, 위험했네. 근데 요즘에 모습이 안 보인다고? 다행이네. 아, 그 살인자 자식. 이게 내 눈앞에 보이면 뭐, 한 주먹거리도 안 될 텐데. <laughs> 뭐 사라졌다니 다. 뭔 소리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